시계 캠코더 사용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full 에이치디 일반 촬영. 조작 방법. 두 시 방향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면 파란색 불이 세 번 깜빡이며 소등과 동시에 일반 고화질 촬영이 시작됩니다. 정지 방법. 열 시 방향과 두 시 방향을 열 시, 두 시 이런 순서로 짧고 빠르게 누르면 파란색 등이 켜지면서 일반 캠코더 모드 대기 상태가 됩니다. 다시 촬영을 개시할 때는 두 시 방향 버튼을 빠르고 짧게 눌렀다 손을 떼시면 다시 일반 촬영 모드로 바뀌면서 촬영에 들어갑니다. 두 번째, 적외선 카메라 촬영. 조작 방법. 두 시 방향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면 파란색 불이 세 번 깜빡이며 소등과 동시에 일반 고화질 촬영이 시작됩니다. 여기까지는 일반 촬영과 동일합니다. 파란색 등이 점멸되고 일반 촬영이 시작되면 열 시 방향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면 빨간 램프가 이 초 간격으로 깜빡임과 동시에 적외선 촬영이 시작됩니다. 정지 방법. 열 시 방향과 두 시 방향을 열 시, 두 시 이런 순서로 짧고 빠르게 누르면 파란색 등이 켜지면서 적외선 캠코더 모드 대기 상태가 됩니다. 다시 촬영을 개시할 때는 두 시 방향 버튼을 빠르고 짧게 눌렀다 손을 떼시면 적외선 촬영 모드로 바뀌면서 촬영에 들어갑니다. 세 번째, 사진 촬영. 조작 방법. 파란색 대기 모드에서 열 시 방향 버튼을 한번 누르면 붉은색 등으로 바뀝니다. 두 시 방향 버튼을 눌렀다 손을 떼면 붉은색 등이 점멸되었다가 켜지면서 사진이 한 장 찍히게 됩니다. 정지 방법. 붉은색 등이 켜진 상태에서 열 시 방향 버튼을 짧게 한번 눌렀다 손을 떼면 파란색 등이 켜지면서 대기 상태가 됩니다. 네 번째, 단독 녹음. 조작 방법. 파란색 대기 모드에서 열 시 방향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보라색 등으로 바뀝니다. 그리고 두 시 방향 버튼을 눌렀다 손을 떼면 보라색 램프가 세 번 깜빡이며 단독 녹음이 시작됩니다.
다섯 번째, 전원 끄기. 조작 방법. 어떠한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두 시 방향 버튼을 길게 누르면 붉은색 등이 세 번 깜빡이며 전원이 꺼집니다. 여섯 번째, 리셋. 조작 방법. 두 시 방향 버튼과 열 시 방향 버튼을 동시에 눌렀다 떼시면 램프가 한 번 깜빡이면서 리셋, 초기화가 됩니다. 제품 사용 시 주의사항. 첫 번째, 네 시 방향에 있는 마이크 캡을 열어주셔야 음향 녹음이 됩니다. 그리고 물에 입수 시에는 꼭 마이크 캡을 닫아야 합니다. 두 번째, 피씨와 연결 시 아홉 시 방향 유에스비 연결 포트에 케이블 잭을 끝까지 넣어 연결해줍니다. 세 번째, 시계의 시간은 세 시 방향 시간 조정 탭을 당겨 튀어나온 시간 조정 탭을 돌려서 조절이 가능하며 다시 시간 조정 탭을 눌러 넣으면 시계의 시간이 흘러갑니다. 네 번째, 충전기의 램프가 빨간색이면 충전 중이며 형광색이면 충전이 완료된 것입니다.